오늘도 이 말씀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라고 이 하루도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스기야는 이제 유월절 후에 여러 가지 일들을 또 세심히 감당하면서 유월절 후에 그동안 잘못되었던 여러 변화들의 삶을 개혁해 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맡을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온 백성에게 11조를 바치도록 명령하는 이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거둔 11조는 성전 내에 11조를 간직할 방을 마련하고 그것을 관리할 자들을 임명할 정도로 풍부했습니다. 나중에 얼마나 많은지 더미가 쌓였다. 그 더미가 쌓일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물질의 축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1절에 보면은 이 모든 일이 끝남에, 또 이 모든 일이 마침에, 옛날 성경에는 마침에, 이 모든 일이 끝남에, 이렇게 접속어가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것은 유월절 절기를 회복하여 지킨 후에라는 그런 말이죠. 유월절 절기를 회복해서 지킨 후에, 그렇다면 중지되었던 유월절 절기를 회복하여 지킨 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 후에 일이 끝난 후에, 이 일이 끝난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그 내용을 오늘 아침에 잠깐 살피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교훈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상숭배의 모든 유물들을 파괴하는 일에 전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유월절 후에 1절 말씀에 그 이야기가 계속 나타나죠. 이 일은 유월절 후에 즉시 행해졌다는 겁니다. 모든 우상들, 모든 잘못된 것들, 전부 유물들을 파괴해버리고 없애는 일. 그들은 중지되었던 유월절을 다시 회복하여 지키는 동안에 여호와의 신앙을 다시 회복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눌 기쁨은 믿음에 대한 거룩한 열심을 품게 하고 동시에 하나님을 거스리는 모든 죄악에 대한 분노를 불붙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뜨거움을 주었다는 거죠.
잘못된 것은 다 회개하고 그리고 마음의 열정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불을 붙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속아서 섬겨왔던 우상들을 모두 파괴하여 이스라엘 온 땅에서 멸하여 버리는 일에 전심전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외적인 면에서 개혁을 추진해 왔다고 하면은 이제는 내적인 면에서 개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북 왕국이 구별됨이 없이 모두가 우상 숭배에 만연했어요. 또 왕들 자체도 그렇게 막 했기 때문에 또한 우상 숭배가 그렇게 그릇된 것인 줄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하나님을 가장 분노케 하는 일인 줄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유월절을 지키는 동안에 여호와 신앙이 회복되게 되자 이것이 하나님 앞에 큰 죄인 것을 모두가 깨달아서 우상을 멸하는 일에 온 백성 전체가 힘을 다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회복은 바로 하나님 사랑에 대한 질서 회복인 겁니다. 사랑에 대한 질서 회복이에요. 우상이라고 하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인데, 우상을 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신앙으로 회복됐다는 거죠. 전에는 하나님을 안 사랑했다는 거예요. 조금 사랑했는지는 모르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이 사랑을 회복했다. 그것이 우상 숭배에서 멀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다 멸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으로 회복이 됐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의 예배가 하나의 의식에 그치고 만다고 하면은 그것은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삶에 변화가 찾아올 때에 진정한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다 몰아내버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들 마음에 우상들을 몰아내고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신앙으로 회복되는 성도가 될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놀라운 역사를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믿음으로 늘 회복되어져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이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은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반열을 복귀시켜 가지고 직임대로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그 전에 왕들은 제사장, 레위인들 멋대로 다 해버리고 어떤 나쁜 왕들은 선지자들, 제사장들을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바른 말 하는 것을 다 쫓아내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 반열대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반열대로 모두 복귀시켜가지고 정상적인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뒤를 밀어주는 거예요. 다윗 왕 때에 그가 죽기 전에 솔로몬을 통해서 세워질 성전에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 다윗은 역대상 23장과 25장 사이에 보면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반열을 모두 24반열로 나누어 가지고 그것을 섬기도록 자세하게 설명까지 다 해줬습니다. 24반열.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런 성전 봉사의 순서는 솔로몬 이후에 남북이 분열되면서 제대로 하나도 시행되지를 못했어요. 그러므로 성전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반열들이 다 파괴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히스기야는 바로 유월절 후에 이런 성전 예배 봉사 순서를 다시 회복하여 순번을 정하고 반열에 따라 가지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직무를 재개토록 했다고 하는 것, 대단히 중요한 일을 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성전에서 여러 가지로 봉사하는 자들이 순번을 정해가지고 질서 있게 봉사하게 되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흠향하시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행복했어요. 백성들이 행복했고 왕도 하나님 앞에 떳떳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진정한 예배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형식과 내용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때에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각자의 맡은 부서에서 충실하면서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온 정성을 다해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돼요. 형식을 무시하는 것도 잘못이고, 또 우리는 영적인 것만 막 강조해가지고 형식을 다 무시해버리는 건 잘못된 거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방법대로 하나님 앞에 진행해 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찬양을 담당하는 일, 혹은 기도를 담당한 사람, 안내, 봉사, 헌금위원, 방송실 등 요즘 이 모든 것들이 합쳐가지고 하나의 아름다운 예배의 조화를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반열에 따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반열에 따라서 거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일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군데 어느 곳이라도 한 군데 약해지고 벙꾸가 난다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기도 맡은 자가 그 기도 순서에 안 하고 교회를 못 나왔, 그 예배에 참석 못했다든지, 이거는 엄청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신뢰고 잘못된 일이고, 마찬가지입니다. 헌금위원, 안내위원, 찬양대원들 똑같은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열 반차대로 맡겨주신 사명이 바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에, 예배 드릴 때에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예배를 위해서 모두 세워놓은 그런 직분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3절에서 10절 사이에 보면은 히스기야는 헌금 제도를 확립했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중에서 가장 예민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헌금에 대한 문제일 거예요. 이 문제를 이야기하면은 다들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은 거부 반응, 거기에 대해서 전혀 마음을 열지 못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자연적으로 물질 문제로 귀착되는 법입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제도를 회복시키는 것과 동시에 이들의 생활을 보장해서 하나님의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백성들로 하여금 11조를 드리게 함으로써 명령한 거예요. 그래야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그것을 통해서, 그 예물을 통해서 먹고 살고 그리고 사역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백성들에게 그것을 자세하게 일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절 마지막에 보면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모든 것에 11조를 많이 가져왔고, 6절에도 보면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이 소와 양의 11조를 가져왔다. 그를 위해서 그는 먼저 자기 재산 중에 일부를 헌납하는 솔선수범까지 3절에 보면 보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에 헌금 제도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으로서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신앙의 척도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척도다. 성도가 헌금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것은 바로 주신 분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분을 인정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주신 분도 하나님이요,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다. 욥이 고백했던 신앙의 고백이 바로 거기 나타납니다. 또한 하나님의 교회의 성도들이 드려진 헌금으로 풍족해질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안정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안정될 때에 성직이 안정된다는 거죠.
성직이 안정될 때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전념하게 되고 그럴 때에 백성들이 복을 받게 된다. 10절에 보면 백성이 이 예물을 여호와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산더미처럼 더미로 쌓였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엄청난 물질의 복을 이렇게 주셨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하나님께 기쁘게 상달되어서 히스기야는 그 행하는 모든 일에 형통한 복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21절에도 보면은 하반절에 보면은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형통하였더라. 형통함의 복이 나타나요. 그리고 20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오늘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치는 생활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없어서 가져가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내 거지만은 이것을 네가 표시할 때에 내가 너에게 더 큰 복을 주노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세상에 우리의 생명까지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중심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의 봉사와 물질의 봉사와 모든 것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은 중요하게 유월절 절기 후에 이 모든 성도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세상을 더 사랑했던 우리의 마음의 우상들, 모든 짐들을 우리가 다 벗어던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이걸 회복할까? 여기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히스기야가 개혁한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다시 이런 변화의 역사가 오늘 교회 안에, 우리들 가정 안에, 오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확실한 믿음으로 우리는 주님과 형통함의 복을 나누면서 우리의 생애가 부끄럽지 않는 이런 믿음의 승리의 생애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늘 사랑해 주시고 다 무너지고 또한 길이 막히고 없어진 것 같이 보이지만은 하나님은 그때도 함께 하셨고 내가 어려움 당할 그 순간에도 내가 실패하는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우리가 살고 일어서고 성공하고 회복되는 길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회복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에 게을렀고 봉사에 게을렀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헌신에 게을렀던, 또 물질에 게을렀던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리게 해주시고 새로운 결심 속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귀한 영광을 올려드림으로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 산더미처럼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가정 위에 교회 안에 쌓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 주의 복음이 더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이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